너 이거 알아? 원화 달러 환율 드디어 돌아선다. 모건스탠리가 원화 강세에 베팅했다는 소식, 블룸버그 보도인데요. 올해 원화가 미국 달러 대비 팔 퍼센트 넘게 떨어지면서 아시아에서 가장 부진한 통화였죠. 하지만 모건스탠리는 최악은 지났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 첫째, 미국 금리 인하가 다가오고 있다. 둘째, 한국의 통화 완화는 끝나가고 있다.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이가 내년부터 점점 줄어든다는 거예요. 달러 약세 원화 강세 흐름이 만들어진다는 의미죠. 또 한국 개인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을 사십사조 원이나 사들이며 원화가 약해진 측면이 있었지만 내년에는 자금이 한국 증시로 다시 유입될 가능성, 여기에 무역 긴장 완화까지 더해지면 원화 회복의 트리플 요인이 완성됩니다. 환율 붕괴 상황은 끝. 모건스탠리는 원화 곧 대반전 온다고 전망합니다. 내년 환율 기대해 볼까요? 빠른 소식 나무디오.